안녕하세요. 오늘은 직각삼각형의 특징을 규정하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알아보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란 직각삼각형의 가장 긴 변의 제곱은 다른 변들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정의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는 평면도형에서 제일 중요한 직각삼각형에 대한 정리로서 매우 중요합니다. 직각삼각형은 직사각형을 대각선으로 자른 도형이며 무한히 직각삼각형으로 자를 수 있습니다. 또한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하여 기타 삼각형의 길이도 구할 수 있습니다. 아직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배우지 않아 지금까지 알아본 평면도형을 바탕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직각삼각형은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을 대각선으로 잘라 생긴 도형입니다. 이것을 기본으로 생각해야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의 길이나 넓이는 직사각형을 활용해서 푸는 문제들이 대부분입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직각삼각형이 한번 나온 적이 있는데 기억하시나요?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외심과 원의 중심이 같을 때 직각삼각형이 생깁니다. 영상과 같이 직각삼각형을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대한 대표적인 세 가지 증명을 알아보겠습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의 증명에는 유클리드의 증명, 가필드의 증명, 바스카라의 증명이 있습니다. 증명 과정에서 나오는 개념들이 더 중요하니 충분히 이해갈 때까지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이를 바탕으로 수학 문제들이 출제됩니다. 먼저 가장 유명한 증명인 유클리드의 증명입니다. 이를 위해 두 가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나온 것인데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은 삼각형의 넓이는 같다입니다. 보기와 같이 한 변의 평행인 선위의 점들을 연결한 삼각형의 모든 넓이는 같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이기 때문에 밑변이 같고 높이가 같으면 넓이도 같습니다. 두 번째로 삼각형의 합동입니다. 두 변과 끼인각이 같으면 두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삼각형의 합동에 대해서는 추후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직각삼각형의 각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작도합니다. 그리고 보기와 같이 세 개의 선분을 작도합니다. 이렇게 작도하면 파란 선분으로 만들어진 두 개의 삼각형은 합동입니다. 또한 그 삼각형은 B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대각선으로 자르는 삼각형의 넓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삼각형은 C변을 가로지르는 선분에 의해 만들어진 사각형의 절반과 같습니다. 결국 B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와 C를 가른 직사각형의 넓이가 같습니다. 이번에는 보기와 같이 작도해 봅니다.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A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와 C변을 가른 직사각형의 넓이는 같습니다. 이를 합해보면 A와 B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습니다. 즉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퀄 C제곱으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합니다. 다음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을 통해 피타고라스 정리를 증명하는 가필드의 증명입니다. 사다리꼴의 넓이는 보기와 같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는 같은 도형을 뒤집어서 붙이면 보기와 같이 평행사변형이 되며 이 넓이의 절반이 사다리꼴의 넓이입니다. 그럼 직각삼각형을 보기와 같이 작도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의 합은 사다리꼴의 넓이와 같습니다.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의 합은 삼각형의 넓이 공식에 의해 계산하면 보기와 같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도 앞의 공식에 의해 구하면 보기와 같습니다.
결국 세 개의 삼각형 넓이의 합이 사다리꼴의 넓이와 같으므로 피타고라스 정리가 증명됩니다. 마지막으로 정사각형의 넓이를 이용한 바스카라의 증명입니다. 보기와 같이 합동인 직각삼각형을 작도하면 큰 정사각형과 내부의 작은 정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진 각각의 도형인 직각삼각형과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큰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아야 합니다. 네 개의 직각삼각형 넓이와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보기와 같습니다. 또한 큰 정사각형의 넓이도 보기와 같이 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두 개의 넓이를 같다고 보면 보기와 같이 피타고라스 정리가 증명이 됩니다. 이번 시간은 피타고라스 정리와 그 증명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반복 청취해서 충분히 이해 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방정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